국민의당 통합 반대파가 어제 창당 발기인 대회를 열었다는 사실, 어, 저희가 뉴스 브리핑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상 민주평화당 창당을 위한 공식 절차에 돌입을 한 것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안철수 대표는 해당 의원들에 대해서 당원권 이 년 정지라는 중징계를 내렸는데, 자, 징계를 받은 당사자들은 이 부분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지 국민의당 박지원 전 대표 전화 연결해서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박지원입니다.
아이고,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예.
통합 반대파가 아니고 민주평화당파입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그 민주평화당파, 이렇게 제가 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유, 근데 말이에요. 요새 왜 이렇게 불들이 자주 나요? 예? 거기다가 그, 그 세종병원 화재 참사, 지금 방금 속보로 전해드렸습니다만, 한 분이 또 돌아가셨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예?
네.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그 과거 우리가 안전을 무시한 채 기능 위주로 그냥 살아가자 하는 위주로 모든 건축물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세월호 이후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겠다고 하던 정부에서 안전 문제에 대해서 계속 소홀히 했기 때문에 저는 이런 큰 불들, 대형 사고가 앞으로 더욱 더 빈번하게 일어날 것이다.
예.
그런 예상을 하면서 정부에서 이제 그 기능 위주의 모든 건축물이나 제방공사 등 여러 가지 것을 본격적으로 점검해서 한번 재정비할 때가 됐다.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책임 공방이 정치권에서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유한국당은 정부가 정치 보복하느라고 바빠서 예방행정이 안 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반면에 민주당 일각에서는 어, 경남지사 출신이죠. 홍준표 대표 경남지사 했으니까 이거 책임이다. 이렇게 서로 떠넘기는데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두 당 다 정신 나간 소리죠.
음.
우리가 어떻게 됐든 집권의 경험을 가졌고 또 경남 도정을 이끈 당이라고 하면은 그러한 얘기를 할 때가 아닙니다.
예. 예.
제가 수십 년 전에 일본 고베 지진 때 한번 가봤어요.
예. 예.
그런데 제가 잘 아시다시피 미국에서 살다 왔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미국의 구조물과 안전시설들을 보고 일본과 비교를 하니까 이건 뭐 소꿉장난이더라고요.
아,
에, 거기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일본보다 더 열악한 그러한 구조물들인데 이게 무슨 뭐 내가 했으니까 내가 지금 집권했으니까 내 책임이다. 과거에 당신이 경남지사 했지 않느냐. 이럴 때가 아닙니다. 저는 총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구조물들을 건물들을 전부 한번 점검해서 안전점검을 할 때다.
음.
그런 의미에서 이낙연 총리가 이십구만 개의 시설을 점검해 나가겠다 하는 것이 보다 책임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걸 조금 제천 참사 직후에 좀 더 빨리 했더라면 어떨까요?
그러게 말이에요.
그런 안타까움이 있어요.
예.
예?
모든 사고가 나면은 그때만 우르르 몰라 들어가서 뭐 국회에서 정부에서 최우선 하겠다 하고 사진 찍고 나와서 다 잊어먹어버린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이번만은 문재인 대통령께서나 특히 이낙연 총리께서 말씀하신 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대비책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자, 이제 이 국, 저 민주평화당과 국민의당 얘기를 좀 해야겠네요. 그죠?
그거 하지 말죠 뭐.
<laughs> 근데 이 민주평화당 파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어찌, 저, 어떻게 됐든 민주평화당 문제 때문에 지금 박지원 대표님께서도 당원권 이 년 정지라는 중징계 받으셨죠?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뭐 안철수 그분은 좀 정상적인 정치를 하지 않는 분이어서 뭐 그 당원권 정지 받은 게 영광입니다.
음. 아, 그게 영광이다. 그 영광인 이유가 뭡니까?
우리는 어차피 안철수 대표의 리더십과 그러한 불법적, 제왕적, 박정희 전두환식 당 운영에 대해서 이미 나오겠다고 선언했기 때문에 우리가 어제 창당준비위원회를 발족하는데 그 시간에 거기에 맞춰서 당원권 정지라는 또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든 법적으로 참여하지 않는 이상돈 의장 등에도 그러한 가혹한 행위를 하는 것은 과연 그분이 정치인으로서 이성을 가졌는가 하는 문제를 먼저 생각합니다.
예. 예. 근데 어차피,
그리고 그러한 것을 한 것은 누구 잘못입니까?
예.
자기가 당 대표가 돼가지고 대통령 선거에 떨어지고 나서 그렇게 당내에서 반대하지만은 두 달 내로 지지도를 올리겠다. 통합의 통짜도 꺼내지 않겠다. 또 심지어 후보 티비 토론 때도 어떠한 경우에도 정동영, 천정배 두 당대표 후보가 물으니까 절대 하늘이 두 쪽 나도 통합하지 않겠다고 했던 분이 이렇게 서너 달 만에 바꿔버리고 소위 저한테도 중진들한테도 한두 시간 만에 거짓말을 한다고 하면은 이미 정치인으로서의 신뢰를 잃은 거예요. 무신분립 아니에요?
예. 아니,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은 어차피 민주평화당을 만드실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당원권 이 년 중, 중징계라는 게 사실은, 어, 이 여기 징계 받으신 분들 중에 비례대표가 아닌 분들은 별 의미가 없지 않나 이런 얘기도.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 의미가 없는 지금 현재 정당법에는 창당준비위원회는 당적을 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했을까요? 의미가 없는 거 본인도 알 텐데. 예. 음.
법적으로. 그러한 것을 잘 알고 있는 안철수 대표가 그러한 조치를 하는 것은
왜 그랬을까요? 근데 그걸 알고 있을 텐데. 그죠?
그러니까 소금 뿌려버린 거죠.
아, 소금 뿌려버리는 거다. 그 당원권 정지,
그런 밴대기 속으로 뭘 정치를 하겠어요.
아니, 그리고 그, 저, 지금 진행 중인가요? 이 전당대회, 오늘부터인가요? 그 국민의당 전당대회가요?
아, 지금 현재 준비가 되고 있고 이월 일일 날 예, 최소한도 법적 요건인 다섯 개 시도당 지부를 결성하게 됩니다.
예. 아, 이월 일일인가요?
그래서 제가 속해 있는 전남도당 지부도 이월 일일 날 창당준비위원회를 끝마치게 될 겁니다.
음, 음. 음, 예. 지금 몇, 열, 열여섯, 열여섯 명의 국회의원이, 어, 지금 그 이름을 올리긴 올렸죠. 그죠? 지금 현재로 보면.
그렇습니다.
맞죠?
네네.
그 더, 어떻게 중립파가 더 가세할 가능성?
지금 현재 우리에게 신당에 창당하겠다라고 서명하고 일정한 당비를 납부한 분은 열여덟 분입니다.
예. 어, 이름은 열여섯 명이 올렸지만 열여덟 명이 당,
그리고 예, 예. 아니, 이제 이상돈 의장은 전당대 의장이기 때문에 이분은 국민의당의 전당대회를 치러주고 나오겠다.
예. 음.
합법적인 전당대회면은 그런 의미에서 어, 했는데 어떻게 됐든 뭐 그렇게 됐건 저렇게 됐건 우리는 열여덟 명이었는데 박주선 국회 부의장은 에, 우리하고 함께 하다가 지금 갑자기 이 중재파로 가서 조금 입장이 난처한 것 같아요.
예. 근데 당원권 정지가 되면, 예. 예. 음.
그래서 제가 전화를 해도 어떻게 에, 거기에 참가하겠습니까? 조금 더 중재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실질적으로 참여한 사람은 확실하게 열일곱 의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주선 의장은, 어, 국회 부의장께서는 어떻게, 뭐, 동참하리라고 보세요?
저는 전국적으로 동참할 겁니다. 왜냐하면 중재파를 이끌고 계시는데 이분도 어떠한 경우에도
예.
통합은 반대한다.
음흠.
이런 명제를 분명히 밝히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분열의 모습을 보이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조정해보자 했지만은 조정은 이미 지났습니다.
예. 어, 어.
그래서 어제 아침만 얘기를 하더라도 박주선 부의장은 오늘까지 기다려보자고 어제 아침에 안철수 대표가 전화가 왔다는데, 안철수 대표는 습관적으로 연기를 해나가는 거예요.
예.
김을 빼려고. 그래서 어제 우리가 창당준비위원회를 발족시키고 또 통, 국민의당에서는 제명을, 아, 저, 징계를 한다는데 오늘 왜 기다리냐.
음. 예. 예.
그 오늘 기다리자 하는 것은 결국 창당준비위원회를 하지 말라는 소리하고 같지 않느냐. 그리고 몇 번씩 습관적으로 오늘 내일 기다려라 기다려라 이렇게 했느냐. 심지어 권노갑 정대철 고문에게도 자기가 찾아뵙겠다고 창당할 때 그렇게 사정을 했고, 대통령 선거 때 그분들이 진짜 노구를 이끌고 전국을 돌아다녔는데 이제 통합한다고 하면서 아무런 소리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그분들이 소통을 원했다고 하면은 한번 만난다고 했으면은 만나야지. 어제 그제 전화해가지고 통합할 테니까 함께 모시겠습니다. 이따위 소리 하는데 그게 말이 되겠느냐. 오늘까지 기다릴 필요 없다. 오늘 기다려서 뭐 하는 거예요? 안철수 물러가는 거예요? 밤낮 물러간다고 약속만 하고 안 물러가지?
음. 아니, 제가 두 가지 좀 여쭤볼게. 일단 이상돈 의장이 그 국민의당 전당대회를 마치고 합류하겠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이 당원권 정지 이 년 정지라는 징계받은 사람이 의장할 수 있어요?
이제는 안 되죠. 예.
이제는 안 되는 거죠.
예, 만약에 당원권 문제에 불만이 있다고 하면은 법적 조치를 해야겠죠.
그러니까,
법적 조치를 할 필요가 뭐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예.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얘기가 뭐냐 하면, 당원권 징계라는 이 조치를 취한 것이 국민의당의 이, 이 통합 문제를 다룰 전당대회를 좀, 어, 이렇게 큰 소리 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반대파를 이렇게 징계한 것 아니냐, 이런 분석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아니죠. 그건 창당을, 어? 민주평화당의 창당을 방해하기 위해서 그러한 꼼수를 치는 거고, 당은 당규고, 아니 전 세계에다 물어보세요.
아, 방해하기 위해서. 알겠습니다. 예. 음.
이건 기네스북에 올라갈 일인데 전당대회 장소를 스물세 곳에서 개회도 하지 않고 아침 여섯 시, 일곱 시부터 투표하는 나라는 아프리카 가도 없어요.
예. 음흠.
저기, 근데 제가 또 한 가지 여쭤볼 게 지금 국민의당하고 바른정당이 통합했을 때에 이 지지율이 두 당의 합한, 두 당의 지지율 합보다 많이 나온다라는 여론조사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은 왜 그렇다고 보세요?
저는 일관되게 여론조사는 흐름이다.
네. 음.
꼭 그걸 믿을 필요는 없다 하는데 이상해요. 국민의당에서 의뢰한 여론조사는 높게 나오고 일반적인 여론조사에서 하는 것은 낮게 나오고, 그걸 뭐 제가 여론조사 기관이 공신력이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뭐 관심 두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누구든지 그 설문을 동서화합, 야권 통합이라고 하면, 하고 통합신당 이렇게 하면은 국민들은 다 통합되고 동서가 화합되고 새로운 당이기 때문에 지지해 줍니다. 그렇지만 어? 국민의당 분당파, 어? 분열, 호남당 이렇게 하는데 여론조사에 높이 나올 수 있겠어요?
음.
그래도 그러한 그 어려운 나쁜 질문에서도 우리가 사 퍼센트 나오는 것은 음? 참 기적이다 그렇게 보고, 우리가 앞으로 잘할 것이 중요하지 국민의당처럼 그렇게 못되고 어?
예.
불법적이고 사술 쓰는 그런 정당이 아니면은 민생, 평화, 민주개혁을 추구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지지도도 올라가고 한번 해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음. 예. 예, 잘 알겠습니다. 뭐 앞으로 또 이게 굉장히 바쁘실 것 같은데 또 자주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신 교수님도 민주평화당으로 쓰지 국민의당 분파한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 지지도 떨어, 떨어뜨리게 하는 촉매 역할을 하십니다.
예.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앞, 앞으로 꼭 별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민주평화당.
꼭 부탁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해야겠네요. 그죠?
그거 하지 말죠, 뭐.
<laughs> 근데 이 민주평화당 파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어찌, 저, 어떻게 됐든 민주평화당 문제 때문에 지금 박지원 대표님께서도 당원권 이 년 정지라는 중징계 받으셨죠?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뭐, 안철수 그분은 좀 정상적인 정치를 하지 않는 분이어서 뭐 그 당원권 정지 받은 게 영광입니다.
음. 아, 그게 영광이다. 그 영광인 이유가 뭡니까?
우리는 어차피 안철수 대표의 리더십과 그러한 불법적, 제왕적, 박정희 전두환식 당 운영에 대해서 이미 나오겠다고 선언했기 때문에 우리가 어제 창당준비위원회를 발족하는데 그 시간에 거기에 맞춰서 당원권 정지라는 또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든 법적으로 참여하지 않는 이상돈 의장 등에도 그러한 가혹한 행위를 하는 것은 과연 그분이 정치인으로서 이성을 가졌는가 하는 문제를 먼저 생각합니다.
예. 예. 근데 어차피
그리고 그러한 것을 한 것은 누구 잘못입니까?
예.
오래 했기 때문에 저는 이런 큰 불들, 대형 사고가 앞으로 더욱 더 빈번하게 일어날 것이다. 그런 예상을 하면서 정부에서 이제 그 기능 위주의 모든 건축물이나 제방공사 등 여러 가지 것을 본격적으로 점검해서 한번 재정비할 때가 됐다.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책임 공방이 정치권에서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유한국당은 정부가 정치 보복하느라고 바빠서 예방행정이 안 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반면에 민주당 일각에서는 어, 경남지사 출신이죠. 홍준표 대표 경남지사 했으니까 이거 책임이다. 이렇게 서로 떠넘기는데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두 당 다 정신 나간 소리죠.
음.
우리가 어떻게 됐든 집권의 경험을 가졌고 또 경남 도정을 이끈 당이라고 하면은 그러한 얘기를 할 때가 아닙니다.
예. 예.
제가 수십 년 전에 일본 고베 지진 때 한번 가봤어요.
예. 예.
그런데 제가 잘 아시다시피 미국에서 살다 왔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미국의 구조물과 안전시설들을 보고.
국민의당 통합 반대파가 어제 창당 발기인 대회를 열었다는 사실, 어, 저희가 뉴스 브리핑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상 민주평화당 창당을 위한 공식 절차에 돌입을 한 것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안철수 대표는 해당 의원들에 대해서 당원권 이 년 정지라는 중징계를 내렸는데, 자, 징계를 받은 당사자들은 이 부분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지 국민의당 박지원 전 대표 전화 연결해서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박지원입니다.
아이고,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예.
통합 반대파가 아니고 민주평화당파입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그 민주평화당파, 이렇게 제가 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유, 근데 말이에요. 요새 왜 이렇게 불들이 자주 나요? 예? 거기다가 그, 그 세종병원 화재 참사, 지금 방금 속보로 전해드렸습니다만, 한 분이 또 돌아가셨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예?
네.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그 과거 우리가 안전을 무시한 채 기능 위주로 그냥 살아가자 하는 위주로 모든 건축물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세월호 이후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겠다고 하던 정부에서 안전 문제에 대해서 계속 어, 자기가 당 대표가 돼가지고 대통령 선거에 떨어지고 나서 그렇게 당내에서 반대하지만은 두 달 내로 지지도를 올리겠다.
예. 예.
통합의 통자도 꺼내지 않겠다. 또 심지어 후보 티비 토론 때도 어떠한 경우에도 정동영, 천정배 두 당대표 후보가 물으니까 절대 하늘이 두 쪽 나도 통합하지 않겠다고 했던 분이 이렇게 서너 달 만에 바꿔버리고 소위 저한테도 중진들한테도 한두 시간 만에 거짓말을 한다고 하면은 이미 정치인으로서의 신뢰를 잃은 거예요. 무신분립 아니에요?
예. 아니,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은 어차피 민주평화당을 만드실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당원권 이 년 중, 중징계라는 게 사실은, 어, 이 여기 징계 받으신 분들 중에 비례대표가 아닌 분들은 별 의미가 없지 않나 이런 얘기도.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 의미가 없는 지금 현재 정당법에는 창당준비위원회는 당적을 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했을까요? 의미가 없는 거 본인도 알 텐데. 예. 음.
법적으로. 그러한 것을 잘 알고 있는 안철수 대표가 그러한 조치를 하는 것은
왜 그랬을까요? 근데 그걸 알고 있을 텐데. 그죠?
일본과 비교를 하니까 이건 뭐 소꿉장난이더라고요.
아.
에, 거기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일본보다 더 열악한 그러한 구조물들인데 이게 무슨 뭐 내가 했으니까 내가 지금 집권했으니까 내 책임이다. 과거에 당신이 경남지사 했지 않느냐. 이럴 때가 아닙니다. 저는 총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구조물들을 건물들을 전부 한번 점검해서 안전점검을 할 때다.
음.
그런 의미에서 이낙연 총리가 이십구만 개의 시설을 점검해 나가겠다 하는 것이 보다 책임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걸 조금 제천 참사 직후에 좀 더 빨리 했더라면 어떨까요?
그러게 말이에요.
그런 안타까움이 있어요.
예.
예?
모든 사고가 나면은 그때만 우르르 몰라 들어가서 뭐 국회에서 정부에서 최우선 하겠다 하고 사진 찍고 나와서 다 잊어먹어버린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이번만은 문재인 대통령께서나 특히 이낙연 총리께서 말씀하신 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대비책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자, 이제 이 국, 저 민주평화당과 국민의당 얘기를 좀.